마을 사람들과 김좌진 장군은 대한 독립을 위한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 힘차게 노래를 부르고 각기 흩어지게 된다. 분춘 사건을 모의하기 위해 일본군 대장과 그의 충신들은 은밀한 곳에 그들만의 사무실을 만들었다. 일본군은 계속적인 독립군의 기세 등등함이 분하다. 더군다나 얼마 전 봉오동 전투에서의 완패로 일본군의 위상은 땅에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독립군을 중국 땅에서 토벌하기 위한 계략짜기에 돌입하여 대일본 제국의 동북아 공영을 위한 맹세를 굳건히 다진다.
우리는 동북아의 태양여 빛이라. 대일본 제국의 뜻 받들어 오로지 충성하리. 또 아무도 우리의 뜻 막을 수 없다. 동북아 공영 위해 우리 걸음 제거하자. 대제국 일본의 위대한 계획이 강해한 자 최후를 끌 것이요. 온 세계가 우리의 제국 앞에 모두가 무릎을 꿇을 것이다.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배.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배. 우리에게 건배하는 우리의 일본 제 아무리가 맞아도 할 장군가 되어 대일본 제국 앞에서는 약한 고양이. 우리는 위대한 대일본 제국 무엇이 우리의 뒤에는 저 붉은 태양이 불타란다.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배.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배.
우리는 위대한 대일본제국 무엇이 두려우냐. 대한제국 일본에 건배하세 건배 동북아 동양 위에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제 건배하세 건배하세 우리의 위대한 대제 우리는 위대한 대일본제국 무엇이 두려우냐. 대한제국 일본에 건배하세 건배 동북아 동양 위에 건배하세. 대한제국 일본에 건배하세 건배 동북아 동양 위에 건배하세.